그니까 진짜.
이건 뛰었어요.
그니까.
아 이거 뭔데 이거?
내가 찍어줘?
저는 지금 충무에 도착했고요. 오늘 지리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이거 이렇게 갑자기 시작한다고?
에? 했었어.
오이를 찍어줘.
그래. 저희 저희 어디 가죠?
지금 피스트 트라이브에 갑니다. 청주에 있습니다.
피스트 트라이브는 뭐 하는 곳이죠?
실내 스키를 타는 곳이죠?
저희 김성택 감독님이 계신 곳입니다.
아 실내. Let's go. 근데 권오이 기사님.
시간
네, 아주 편안히 모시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형 많았어요?
이거는 우리 종훈이가 사온 복호두입니다.
와, 빨리 가야겠다.
맛있겠다. 실내 스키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반바지에
스키 부츠. 오늘 어떻게 살 겁니까? 오늘 어떻게 해?
처음이라 가지고 A자로 아마 탈 것 같은데 아마 희원이보다 제가 잘 타지 않을까.
네. L자로.
한 번 저도 봤어. 정원이가 제일 잘 탈
귀여워. A자로 이렇게 이렇게 그거잖아요. 그 누구지 그 연예인 이름 뭐지? 금잔디. 금잔디.
구혜선.
그래서
네, 형 오늘 넘어지면 재밌을 것 같아요, 진짜로.
안 넘어지지.
그러니까 TOM이 뭔지 알아? 스톱. 그렇지. 스톱. 또 해. 미끄러져 내려와. 일자로 갔다가 적응도 안 했는데 뭐 처음부터 하려고 그러지.
야 더워.
괜찮아. 거기서 일자로 갔다가 스톱. 내가 보여줄게 봐봐. 일자로 갔다가 스톱. 그렇지. 갔다가 스톱. 일자로 스톱.
땀이 나 막.
어, 어, 발목 움직여서 이렇게 낮아졌지.
아유.
일어날 때 up하지. 다시 낮아지지. Up하지. 이게 그렇지. 일어나면서 폴 라인으로 향해 가야지. 하면 안 돼. 앞으로 가는 게 얘를 얘를 틀어줘야지. 얘를. 그래서 여기 유지하고 있어야지. 그리고 내가 아까 얘기 잡지 말고 그렇지. 다리로. 오케이. 좋아. 지금처럼. 자, 한 번만 더. 크게 만들어서 위로 올라가요.
여기 어떻게 돼 있나 봐. 제일 좋은 거는 상체가 어떻게 돼 있나 보고 내 힙이 어디에요? 발단 잘 봐. 그리고 발 네. 이렇게 해서 옆으로 이- 했다가 떨어졌다가.
스키 다 탔고 이제 지리산 가는 중입니다.
스키가 너무 재밌고요.
거기가 그래- 그래도 차 없이 약간 산 들어가는 그런
저희 성태 감독님이 너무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좋았어요.
운전하기 편할 것 같아요.
재밌었어요.
재밌었대요.
문이 없어.
늘어났어?
에?
늘어났어?
아니 진짜 가, 가면 안 될 것 같아.
프라이빗 계곡이 프라이빗 계곡. 오늘 우리밖에 안 씀 여기.
제발 져라. 제발 져라.
가위가위보.
아 까비.
갔다 와. 잘 다녀와.
동영상이야. 어.
야 너무 낮아 이게.
그니까.
모기 개 많아요 여기 지금. 우와. 야 이건 좀 아닌데? 죽어라! 죽어라!
여기 있다가 저희 별도 봐요 이따가. 별 잘 보이더라고요.
희원아 밖에서 먹자며.
와.
아니 나는 괜찮아. 근데 너 괜찮아?
나, 나, 나 괜찮아.
지금 괜찮아?
어, 나 괜찮아.
아 그래?
역시 저희는 철수를 했습니다. 벌레가 너무 많아가지고요. 맛있게 드세요.
진짜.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
설거지빵 달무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카드 6 두 장,
없어요.
5 두 장, 4 두 장, 10 열한 장, 아니 10, 10, 11, 11 다섯 장, 11 다섯 장.
없어요. 없어요. 한 장 남았어요.
응.
와! 나 달무티랑 이 두 개 들고 있었는데 졌음. 아마 제가 걸릴 것 같습니다. 망했어요. 지금 제일 낮은 숫자가 이거예요, 이거.
11 하나.
응, 제일 낮은 숫자가 이겁니다, 이거. 아까 내가 할 때 여기서 봤네. 아, 이 양반들.
뭔 소리야?
아, 이거 여기 보이네. 아, 봤다, 봤다.
개소리가 됐냐요.
아,
하나, 하나, 너 있어? 나 이 하나. 나 이 하나 먼저 내고 내 차례 들어갈게 7 두개요.
장갑이 없는데.
아 그런 거 쓰지 않습니다, 상남자는. 테토남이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평화롭게 있어도 돼. 물을 빨리 찾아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맛있는데?
어?
아, 에이.
어? 아 노잼.
더 짤걸. 마음 약해져가지고.
음, 좀 스시 먹는 맛입니다. 맛있네요.
어.
Good night입니다, 여러분. 네, 좋은 아침입니다. 5시 50분이고 저희는 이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갑니다. 저희는 지리산으로
화이팅!
화이팅. 좀 화이팅 해야지.
가보자고.
이번에 처음으로 산 등산화입니다. 새 걸로 하나 샀습니다. 지금 몇 시야?
6시 40분.
저희는 생각보다 40분 늦게 출발합니다.
저희 운동
오늘 저의 아웃핏 생일 선물로 받은 나이키 뭐라고 하지? singlet이라 하나요? 네. 나시에 그리고 나이키 바지 아니 새 등산화라며
했었는데
오래되긴 했다고?
새 건데 오래 안 신어가지고
안 쉬는 거?
아
사갔나 보다 사갔나 보다.
권오희 씨가 힘들다 해서 제가 가방을 두 개를 들고 올라갑니다. 별거 아니야 오이야 할 수 있어 지금 우리 지금 우리 몇 미터 왔다고?
화이팅 화이팅. 24고도 지금.
지금 1100m만 더 올라가면 돼 오이야.
야 올리면서 절반 왔어 절반.
어. 아 이거 이거 포기할 거야 여기까지 왔는데.
화이팅 해야지.
아니 가긴 가긴 가야 되는데
어. 출렁출렁 거리는데? 아 뭔데 이건? 뭐라고 오이야?
미쳐버리겠 미쳐버릴 것 같아요.
왜?
그래도 화이팅 해야지.
화이팅 레드불 화이팅.
전호이 화이팅.
베르스타펜 화이팅.
아 DNF 각인데.
야, 오이 하나 먹어 오이야.
오이야, 오이 먹을래?
오이야 오이 먹어.
저 오이 싫어해요.
아 나도 오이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아, 잠시만, 나 상태.
원, one two day야? 뭐에 찍어? 고추장에 찍어 먹는 거야?
응. 난 고추장 좋아.
나 짠장.
아 쌈장 그래 쌈장 좀 맛있다. 아, 지금 뭐 힘들어가지고 아마 저희 네 명에서 어, 정상 찍고 오고 저희는 아마 로터리 대피소에서 다시 만날 것 같습니다. 잘 있어 오이야. 나중에 봐. 등산 스틱 대신 스키폴 어떤가요, 주희원 씨?
괜찮은 것 같은데요?
로터리 대피소입니다. 저가 지리 천왕봉이고요. 시간은 9시 18분이고요. 출발한 지 한 3시간 됐네요. 오, 꽤 많이 됐다.
샤워하고 싶.
물이 너무 시원해.
이미 좀 샤워하신 것 같은데요.
이미 했어요. 너무 힘들어요. 지금 제가 꼴찌거든요. 아, 진짜 너무 다 잘해가지고 저도 노력해보겠습니다.
이거 뭐죠, 희원 씨?
아, 죄송해요.
와, 경치 좋다.
도착을 했습니다. 천왕봉 꼭대기.
사람 다 가리지는 안 돼. 입으로 나와.
요호.
단체.
아, 천왕봉 꼭대기 벌레가 너무 많아요. 이 대단한 친구입니다. 슬리퍼 신고 천왕봉을 오고 쪼꼬바이가 빵빵해졌어요.
우와, 고도가 높아서.
1900m라 그런지. 야, 내가 맛집이야.
야 날라가지도 않아.
여기서 잠을 안 잤더라 커피가 왔습니다. 아, 죽겠다.
물 안 받았어요?
여튼 지리산 등산은 재미있었는데 마지막에 내려올 때 좀 좀 다친 것 같아가지고 아 내일 내일 농구대회 나가야 되는데 별로 기분이 안 좋습니다. 저 종훈이가 샀어.
오이가 찍, 신발 찍기 컨텐츠 한대.
이거 보이십니까 이거? 이거 보이십니까?
어.
사망하셨습니다.
목욕탕에서 나왔고요. 이제 대전으로 갑니다. 성심당 처음 와봐.
나도.
진짜요?
야씨.
오늘 신세계 한번 경험하시겠네.
망고시루? 와, 지렸다, 지렸다. 음. 얼마치 샀지, 지금? 17,000원에 만, 4만원치 샀어, 4만원치 땅을. 지금 시간은 몇 시죠? 지금 시간은 10시 17분이고요. 저희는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1박 2일 동안, 야, 너 왜 안 나와? 1박 2일 동안 재밌게 놀았고, 지리산 잘 갔다 왔고, 안전하게 갔다 왔습니다. 다음에 봐요.
바이.
바이.